아태 경제 컨소시엄 PACE가 오월 아시아 태평양계 미국 문화유산의 달을 기념하며 엘에이 다운타운에서 축하 행사를 가졌습니다. PACE는 엘에이에 기반을 둔 아시아 태평양계 미국인들을 위한 경제적 솔루션을 만들어 소상공인들이 경제적 자립을 할 수 있게 돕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There are so many different opportunities and so many tools uh, uh, that government has uh, uh, that we help to administer.
이번 행사에서는 PACE와 함께 성장한 에이에이피아이 소상공인들이 모여 비즈니스의 성공을 축하하고 앞으로의 운영을 논의하는 자리가 되기도 했습니다.
네, 저는 미국에서 지금 한의원을 경영하면서요. 지금 한 십 년 정도 경, 경력을 가지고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PACE는 저희가 이제 그 병원 확장을 위해서 조금 이렇게 준비하는 과정 중에서 저희가 더 어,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특히 PACE는 시티은행이 운영하는 시티 파운데이션이 지난 삼 년 동안 백만 달러의 grant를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We're thrilled to be partnering with PACE for this three-year initiative to support their programs to make the world a better place in our community.
PACE는 축하 기념 행사에서 삼백 명 이상의 직원이 사만 명 이상의 저소득층 개인과 가족, 그리고 소규모 기업들을 위해 힘쓸 것임을 약속했습니다.